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동안 제가 몇 차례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반복적인 외음부의 열상, 성관계를 할 때라든지 산부인과 검진을 할 때라든지 또는 배변을 할 때 질입구의 여섯 시 방향이라든지 또는 회음부, 그 다음에 항문 주변이 찢어지는 외음육아종 열상이라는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음육아종 열상은 하나의 질병 단위라기보다는 이러한 반복적인 열상이 발생하는 질환들의 증상의 집합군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러한 외음육아종 열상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데요. 대체로 자가면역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여성 호르몬의 결핍과 같은 폐경기 이후에 나타나는 생식 비뇨기 증후군이라든지, 그 다음에 골반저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을 하는 상태라든지, 또는 출산할 때 회음부 절개를 하게 되는데 그 회음부 절개의 상처가 잘 회복되지 못했다든지 아니면 흉터가 남음으로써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반복적인 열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인 질환이 될 수 있는 자가 면역 질환 중에 가장 대표적인 질환인 경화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화태선은 드물지 않은 피부 질환임에도 불구하고 종종 진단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피부과 질환임에도 불구하고 외음부에 주로 발생하다 보니 피부과 의사들은 여성의 외음부를 쉽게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산부인과 의사들은 산부인과 질환이 아니다 보니까 놓치는 경우가 많죠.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피부과와 산부인과의 경계에 있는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질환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 환자들은 굉장히 흔한 질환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진단받지를 못하고 치료를 받지 못해서 고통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이 경화태선은 림프구로부터 유래하는 만성 피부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개 칠십 명 중에 한 명꼴로 발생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방암의 발병률이 십만 명 중에 백십사 명 정도 된다는 것을 감안하면 상당히 이런 유방암에 비해서는 흔한 질환이라고 볼 수 있죠. 이 경화태선의 증상은 대부분 가려움증을 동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만성적으로 가려워서 긁다 보니 흔히 산부인과 의사분들은 이 질환을 캔디다 질염으로 오인해 가지고 항진균제 치료만 하고 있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가려움증이 수일이나 수주 이내라면 캔디다 질염의 가능성이 높지만 수개월 이상 또는 수년 이상 지속된다면 만성적인 어떤 이 가려움증의 원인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자가 면역 질환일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이러한 경화태선이 있는 경우는 가려움증뿐만 아니라 성교통을 동반하기도 하고 비유발성인 외음부의 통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또 많은 환자들에서, 경화태선을 가진 많은 환자들에서 증상이 전혀 없는 경우도 있죠. 증상이 없다는 것은 가려움증이나 통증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를 말하지만, 이러한 환자들도 성관계를 했을 때는 반복적인 외음부의 열상, 즉 외음 육아종 열상이 대부분 동반됩니다. 여러 연구에서 경화태선을 가진 여성들은 성기능 장애를 흔히 동반합니다. 성욕구도 떨어져 있고요. 성적인 쾌감이나 오르가즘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성관계의 빈도 역시도 굉장히 감소되어 있죠. 여성들은 성적으로 매우 소극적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성교의 횟수뿐만 아니라 구강성교라든지 자위의 빈도수까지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화태선이 있는 여성의 약 칠십구 퍼센트 정도에서 만성 외음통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외음부를 살펴보면 특징적으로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해서 멜라닌 색소부터 파괴되기 때문에 소음순이라든지 요 주변부의 색깔이 점점 밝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는 간혹 핑크색 소음순이나 핑크색의 외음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성의학적인 측면에서 보면 결코 바람직한 형태는 아닙니다. 자가 면역 질환이 있으면 멜라닌 색소부터 파괴되기 때문에 색깔이 점점 밝아지게 되고, 결국에는 마지막에 가서는 은백색의 마치 담뱃갑 종이 색깔과 비슷한 색깔을 띠게 되는데요. 이런 것이 경화태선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뿐만 아니라 소음순이 아래쪽에서부터 점차 흡수돼서 사라지기 시작하고, 요 질입구도 좁아지기 때문에 좁아지고 피부도 얇아지게 되죠. 그러니까 성관계라든지 산부인과 검진을 하게 되면 쉽게 아래쪽이 찢어지게 되는 외음육아종성 열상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다른 해부학적 구조의 변형도 나타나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음핵 기두와 포피가 유착되는 음핵 유착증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음핵 포피와 기두 사이에는 원래 마찰을 줄이기 위해서 하얀색의 스메그마, 즉 백태가 분비되는데요. 이거는 왁스 성분의 윤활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백태가 바깥쪽으로 배출이 돼줘야 되는데, 이 음핵 포피와 기두가 유착이 돼서 이렇게 달라붙어 있으면 안쪽에서 형성된 백태가 밖으로 배출이 되지 않겠죠. 그러면 이게 수년간 시간이 지나게 되면 딱딱한 진주 알갱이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걸 케라틴 진주, 케라틴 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런 것들이 쌓이게 되죠. 그러면 이 유착된 공간 안에서 점점 진주알갱이가 커지게 되면 압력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 심한 통증을 유발한다든지 아니면 피지에이디, 그러니까 지속성 성기 흥분 장애와 같은 이러한 질환들을 유발하게 되죠. 이런 경우를 폐쇄구획 증후군, Closed Compartment Syndrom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폐쇄구획 내에서 압력이 올라감으로써 여러 가지 음핵통이라든지 지속성 성기 흥분 장애와 같은 질환을 유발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다 이 음핵 유착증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음핵 유착 박리술을 시행해서 이런 정상적인 구조로 회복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음핵을 완전히 백 퍼센트 덮어버려 가지고 배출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어지게 되면 이게 이제 pseudocyst, 위낭종을 형성하죠. 혹처럼 이게 점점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음핵 포피를 절개하고 음핵을 노출시켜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화태선이 있을 때는 치료는 자가 면역 질환이다 보니까 면역을 억제하는 연고를 바른다든지 또는 심한 경우에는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수술적인 치료를 하기는 하는데 수술을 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자가 면역 질환에는 특징적으로 케버너 현상이라는 게 있는데요. 정상적인 조직에다 수술을 하게 되면 이 병변이 자가 면역 질환이 수술 부위를 따라서 빠르게 확장되는 그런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소음순이 아래쪽에서 좌측과 우측의 소음순이 만나지 않는 이런 환자들, 이런 분들은 자가 면역 질환이 있다고 추정을 하면 되는데, 이런 분들에게 만약에 위쪽에 있는 소음순이 좀 크게 남아 있다고 해서 함부로 자르게 되면 남아있는 소음순마저도 자가 면역 질환에 이환이 되어서 그 남아있는 수술한 부위에 남아있는 소음순도 완전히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만약에 수술을 하셨다면 이러한 면역을 억제하는 연고를 바른다든지 치료를 해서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런 경화태선과 같은 자가 면역 질환이 있는 환자들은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외음부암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음부암은 자궁경부암처럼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감염에 의해서 발생하기도 하지만 이런 경화태선이나 편평태선이나 만성 단순태선과 같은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인이 동시에 복합적인 요소로서 작용하기도 하죠. 경화태선이 있는 환자들은 일생 동안 약 삼에서 육 점 칠 퍼센트 정도의 환자에서 외음부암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상대적인 위험도는 얼마 정도냐면 무려 정상 여성에 비해서 삼백 배 정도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음순이 사라지고 있거나 외음육아종 열상이 있는 환자들, 만성적인 외음부 가려움증이 있는 환자분들은 주의해서 살펴봐야 되고 반드시 성의학 클리닉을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경화태선이 있다고 해서 이런 암의 위험성이, 외음부암이 발생할 위험성이 있다고 해서 그렇다고 너무 두려움에 떨 필요는 없습니다. 꾸준하게 관리를 하고 치료를 받는다면 이러한 암 발생의 위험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의 얘기가 여러분들의 행복한 성생활을 위해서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상 닥터황성의학연구소의 닥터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